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무릉도원 약초꾼입니다.
오늘은
찔레나무에 대해서 효능 효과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 말씀드릴게요. 새순은 찔레나무 열매 영실입니다. 채취해서 프라이팬에 덮어서 차로 드시면 좋은데, 우리가 일반적으로 건강차라고 드시는 게 보통적으로 일반적으로 녹차를 드시죠. 녹차보다 몇 배 더 좋은 게 찔레 새순 엽차입니다. 그래서 이걸 한번 드셔보시면은 다이어트에도 좋고요, 피부에도 굉장히 좋습니다. 새순 나오면은 그 다음에 꽃이 피죠. 꽃은 꽃차로 먹을 수가 있습니다. 찔레나무는 일반인적으로 모든 분들이 당뇨 합병증에 항암에 좋다고 다 인정을 하십니다. 그래서 그건 일반적으로 다 알고 있는 내용이고요. 제가 덧붙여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위산 과다, 그러니까 소화기 기능 쪽으로 안 좋은 분들한테는 굉장히 효과적입니다. 특히 역류성 식도염에도 상당히 좋습니다. 꽉꽉 거리신 분 계시죠? 음식 드시고 나면은 그런 분들한테는 상당히 효과적입니다. 그리고 이거 사용 방법은요, 저는 이 영실과 뿌리를 약재로 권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뿌리는 잘게 썰어서 햇볕에 말립니다. 그리고 물 2리터에 뿌리와 그 영실을 같이 넣으면 좋겠죠? 9g. 단 이 찔레나무가 찬성질입니다. 체질이 따뜻한 분한테는 보약 개념으로 드실 수 있지만은 체질이 찬 분들한테는 이게 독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따뜻한 성질의 약재, 그래서 말씀드릴까요? 송담이라든가, 송담이라면 10g, 아까 그 노박동굴 보셨죠? 줄기 그람 해서 한번 드셔보십시오. 그러면 굉장히 내 몸이 먼저 반응을 합니다. 그래서 이걸 한번 올 겨울에 한번 채취하시고 드셔가지고 건강한 겨울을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